점점 따뜻해지면서 봄맞이 나들이를 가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른 봄에는 졸음운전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심지어 졸음운전 사고의 치사율은 음주운전 사고보다 두 배가량 높아 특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최근에는 에스유브이가 갑자기 도로에서 벗어나 인도로 돌진하는 등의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들 모두 졸음운전이 원인으로 지목되었습니다. 과거 오 년간 발생한 졸음운전 사고는 일만 칠백여 건으로 하루 평균 여섯 건에 달합니다. 이로 인해 졸음운전으로 인한 사망자는 총 삼백십칠 명으로 사고 백 건당 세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는 음주운전 교통사고 사망자 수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특히 고속도로에서의 졸음운전 사고는 일반 도로에 비해 사망자 수가 두 배가량 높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따뜻한 날씨로 인해 나들이객이 많아지는 사월에는 특히 고속도로에서의 졸음운전 사고가 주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졸음운전은 수면시간 부족뿐만 아니라 차량 내 공기 상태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주행 중에는 수시로 창문을 열어 실내의 이산화탄소 수치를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찰은 졸음운전에 취약한 지점을 중심으로 졸음 예방 시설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